자, 한국석유 그리고 흥구석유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최프로입니다. 자, 오늘 흐름 자체가 자, 둘 다 갭하락으로 출발을 하면서 보합권을 유지를 하고 있지만 사실상 상한가 이후에 어제 음봉으로 둘 다 마감을 했죠. 그런데 사실상 이 음봉이라고 할 수가 없는 게, 자, 엄청난 갭상승 이후에 일부 조정을 받은 것이기 때문에 자, 종가 자체는 둘 다 뭐였습니까? 자, 상승이었습니다. 근데 오늘은 어때요? 자, 양봉이긴 하나 결과적으로는 뭐다? 자, 전날의 종가보다 밑에 위치한 자, 하락이 나오고 있다. 자, 많은 분들께서 이 한국석유나 흥구석유 마찬가지로 주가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이렇게 포지션을 전환하는 흐름 자체가 자, 굉장히 좀 빈번하게 일어난다라는 거 알고 계시기 때문에 사실상 지금 이 자리가 단기적 고점으로서 추가적인 상승이 이제 제한되는 상황이 발생한 것이 아니냐라는 걱정을 하고 계실 겁니다. 자, 그런데 오늘 이 상승 속에서도요, 자, 윗꼬리가 굉장히 좀 길게 달렸다라는 거. 갭하락을 마이너스 4%에서 출발했는데 주가를 9% 들어올리면서 자, 상승 흐름, 거래량을 터뜨려줬다라는 거 확인은 가능하잖아요. 그리고 이런 상황 자체가 자, 결국에는 앞으로도 추가적인 상승을 만들어갈 수밖에 없는 이유로서 나온 겁니다. 뭐였습니까? 자, 보시게 되면요, 지금 호르메즈 해협 근처에 오만만에서 세 척의 선박이 불타고 있다라는 이슈가 나오면서 단순히 뉴스로서 끝난 게 아니라 자, 국제유가 자체가 굉장히 좀 빠르게 올랐다가 다시 안정권을 찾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 말은요, 결국에는 지금 우리가 계속 전문가들은 안 된다라고만 하잖아요. 호르메즈 해협은 자, 봉쇄 못할 것이다라고 하는데, 아니 왜 이걸 봉쇄 못한다고 판단하는 겁니까? 후티 반군이 엄청난 정규군도 아닌데도 불구하고 홍해를 봉쇄할 수 있었는데, 자, 얘네들은요 그냥 안 되게 바라는 마음에서 그렇게 말하는 것 뿐이라는 거예요. 결국에 제가 말씀드렸던 내용이 뭐였습니까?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가시화가 된다라는 거. 자, 어제 영상입니다. 자, 1일 전이고, 자, 봉쇄 가능성은 계속해서 확대돼 가고 있다. 자, 이런 것들이 장기적으로 지속되는 이상 뭡니까? 흥구석유나 한국석유는 올라갈 수밖에 없고, 이런 것들이 자, 확정적으로 뭐 되는 순간, 확인이 되는 순간 주가가 미친 듯이 뛰어 올라갈 거라고요. 그렇다면은 우리가 그 상황을 어떻게 잡아낼 수 있을 것이며, 왜냐하면은 워낙 빠르게 주가가 올라갔기 때문에 자, 두 종목 모두 다 자, 평균 단가 낮춘 대응을 못했다. 그러면서 그냥 주가가 올라오는 것을 보고만 있었다라고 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우리가 확정적인 상승의 재료가 나온다면은 지금 이 자리라도 추가 매수를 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예, 그죠? 평단 낮추기 위해서. 뿐만 아니라 올라갔을 때, 자, 올라만 가는 종목이 아니라 이슈에 따라서 상승과 조정, 상승과 조정을 엄청나게 많이 만들어내잖아요. 그러면은 이런 것들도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 장기적인 플랜까지 제가 확실하게 말씀을 드릴 거고, 이 재료, 자, 어느 정도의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는 재료인지도 구체적으로 좀 설명해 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앞서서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요, 정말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제가 봤을 때, 자, 지금 이란이 굉장히 수세에 몰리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체면 때문이라도 본인들이 한 발 물러서는 그림을 보여주기는 쉽지 않을 걸로 확인이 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란이 가장 큰 카드를 뭘로 꺼내들을 수 있냐? 자, 수에즈 운하라던가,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호르무즈 무역에 대한 해협에 대한 봉쇄가 얘네가 꺼내들 수 있는 최고의 카드란 말이에요. 지금 수세에 몰리면서 정권 교체의 얘기까지도 나오고 있는 이란이, 자, 할 수 있는 것은 다 해보려고 할 것이다. 자, 지도요, 구석에 몰리게 되면은 깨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만약 여기를 봉쇄하겠다라고 나서는 순간, 자, 지금 이란을 지지하는 게 누가 있습니까? 예멘에 있는 후티 반군. 예, 얘네들이 수에즈 운하까지도 장악하려고 나설 수도 있는 그런 그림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자, 예멘에 있는 후티 반군은요, 애초에 이란이랑 그렇게 친한 나라가 아닙니다. 그런데도 왜 이란을 도와주는지 아세요? 이스라엘을 극도로 싫어한단 말이에요. 예. 진짜 얘네들 슬로건 자체가 이스라엘에게 죽음을, 이스라엘에게 파괴를 뭐 이런 얘기를 할 정도로 이스라엘을 극도로 싫어하는 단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 적의 적은 뭐다? 친구다. 그런 관점으로서 자, 저렇게 해상 통로를 장악하려고 나선다라고 한다면요, 이 흥구석유의 상승은 자, 여기서 단발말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될 수밖에 없다? 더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예. 저기가 봉쇄되는 순간 왜? 전체 유류의 통로가 막히는 것과 마찬가지인 상황이 발생을 할 것이기 때문에, 자, 이란에서 생산되는 기름, 그리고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생산되는 기름, 이런 애들이 다 여기를 통해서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여기로 가면 뭡니까? 유럽이죠. 일로 가면 뭐예요? 동아시아, 동남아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진행이 돼야 되는데 여기를 막아버리면은 자, 유류값이 어떻게 올라간다? 빠르게 올라갈 수밖에 없고, 제피모간 같은 경우에는 수에즈 운하라던가 호르메즈 무역에 해협에 대한 자, 봉쇄가 이루어졌을 때 어떻게 될 수밖에 없다? 기름값은 천정부지로 올라갈 수밖에 없고 예상치를 130달러로 측정을 했습니다. 자, 지금 기름값이 빠르게 10% 올라갔다고 한들 기름값이 얼마예요? 예. 지금 70달러란 말이에요. 근데 이게 지금 거의 2배가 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 자, 지금 이 정도 상승이 그러면은 과연 이 재료의 고점일 것인가 생각해보면 절대로 아니라는 거예요. 물론 올라갔을 때 반드시 매도를 해야 되는 지점, 매도로서 투자를 종료하는 게 아니라 다시 내려왔을 때 더 많은 물량을 매수하기 위해서 여러분들 평균 단가를 좀 더 효과적으로 낮추기 위해서 대응을 해야겠지만, 결과적으로 우리가 이 재료로서 상승과 조정이 반복된다라고 했을 때 그 과정을 확실하게 이용할 수 있다라면은, 자, 지금 여기서 손실봤던 거, 자, 수익으로 전환하는 게 가능할까 의심하는 게 아니라 뭡니까? 수익 정도가 아니라 엄청난 수익 극대화까지 챙겨갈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많은 분들께서 워낙 빠르게 변동성을 보이는 종목이다 보니까 자, 어디서 매수를 해야 되는지, 어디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스스로 좀 잡아내기가 굉장히 좀 힘들다라고 하시죠. 왜? 이런 것들은 수급, 동향, 거래량들을 보고 판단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한테 그냥 매수 매도 영상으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말씀드리고 끝내는 게 아니라 가장 빠르고 확실하게 여러분들의 본업 때문에 차팅을 못하고 실시간 대응을 못한다라고 하시더라도 보고 간단하게 따라하는 것만으로도 대응 가능하도록 이 내용들을요, 어디서 매수해야 되는가 매수가, 어디서 매도를 해야 되는가 매도가 정확하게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발송을 해드릴 겁니다. 이 문자는요, 무료입니다. 비용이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편하게 이용하시면 되고, 도움이 됐을 때 좋아요와 구독, 채널 성장을 위해서 그 정도만 좀 부탁을 드리고 있어요. 예, 지금 일단 제가 필요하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고점까지 올라가는 과정에서 뭐 해야 된다? 자, 일단 홀딩하고 있다가 위에서 매도하고 다시 밑에서 매수를 하는 건데, 자, 이게 지금 정확하지 않아요. 왜? 자, 호르무즈 무역 해협에 대해서 봉쇄가 확실해졌다라고 한다면은 지금 이 자리에서도요, 주가는 금방 상한가 찍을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지금 이 자리에서 30% 상승이 더 나온다고 하는데, 자, 이거 놓칠 겁니까? 잡아내야 되죠. 뭐 하겠습니까? 대응할 준비를 하셔야 된다. 자, 문자 보내드릴 때 제가 여러분들한테 010-4920-8706번, 자, 이 번호로 보내드릴 겁니다. 이쪽으로 자, 석유라고 남기시면은 흥구석유 그리고 한국석유에 대한 타점 전부 다 받으실 수 있는데, 자, 나는 두 종목 중에 하나의 주주다, 한 종목의 주주다라고 하시면요, 자, 흥구 또는 한국, 그냥 흥구 또는 한국으로 할까요? 네, 흥구 또는 제가 타자가 느려서 죄송합니다. 한국. 자, 이렇게 남겨놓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 상황에 맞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종목에 대한 타점을 좀 확실하게 보내드릴 거니까요. 자, 걱정하지 마시고 빠르게 대응하실 분들께서는 지금 당장 영상을 보고 계시는 지금 문자 남기셔서 대응하시길 바랄게요. 왜냐하면은 지금 이렇게 윗꼬리가 났다는 것만으로도 자, 많은 개인들의 투심이 뭐다 하락 조정에 대한 불안함으로 자, 매도를 시도하고 있으나 그 물량을 한 번 이상 뭐했다? 장악을 하는 그림이 나와줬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올라갔을 때요, 자, 전고점이고 뭐고 간에 이미 소화가 끝났다라면은 그냥 무시하고 솟아버리는 상황 발생할 수 있고, 그건 뭐다? 매수 타점으로서 대응해야 되는 거. 그리고 올라갔을 때 단기적인 이슈가 또 나오면서 주가가 빠지기 시작하면 그건 뭡니까? 자, 매도를 해야 되는 타점. 지금 이 자리에서는요, 자, 무조건 뭐 준비하셔야 됩니다. 매수 준비하셔야 됩니다. 매도 준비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 자체가 말도 안 된다라는 거예요. 왜? 헤지 테마로서의 상승이 나오고 있는 건데 그걸 누가 확신을 하고 있습니까? 호르무즈 무역 해협에서 아무도 저거 봉쇄 못한다라고 하고 있는데 지금 불나고 난리 났잖아요. 저건 또 누가 책임질 거냐, 그런 뉴스 보고 매도한 사람들은. 예, 우리는 우리 기준과 원칙에 따라서 가면 돼요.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우리는 올바른 대응을 하고 있다. 우리가 잡았던 타점은 자, 지금 여기서 하한가가 나온다고 하더라도 뭡니까? 손실로서 전환될 수 없는 타점이잖아요. 제가 이 영상을, 이 내용을 언제부터 말씀드렸어요? 금요일 오전부터 말씀드렸잖아요. 예, 정확하게 저점을 잡을 수 있는 구간 우리 잘 잡아놨기 때문에 자, 위에서 노는 거에 대해서 자, 신경 쓰지 마라. 예, 하지만 대응할 준비만 하고 계시면 되고, 그 대응에서 가장 중요한 타점은 제가 전달해 드릴 거기 때문에 빠르게 문자 남기셔서 확실한 대응 준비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요것만 되면요, 앞으로 걱정은 없는데, 자, 이미 주가가 올라가 버린 상황, 이 상황에서 이번에 수익 실현하신 분들도 굉장히 많더라고요. 내 평균 단가가 딱 2만원 정도였는데, 자, 나는 욕심 안 부리고 여기서 매도를 했어요. 자, 그거는 본인의 선택이기 때문에 존중합니다. 그런데 거기서 얻어낸 수익금을 가지고 자, 정말 이상한 잡주에 들어가는 경우를 봤단 말이에요.
자, 그건 안 되죠. 왜 안 됩니까? 우리가 지금 올라갈 수 있는 상승에서 자, 여러분들이 불안해서 더 못 올라갈 수도 있지 않을까 불안한 마음에 매도를 하셨다면서요. 근데 더 불안한 종목에 투자를 하는 꼴이기 때문에 이건 안 돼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만약에 흥구석유에서 그냥 본전 가지고 일부 수익 가지고 나갔다고 하시더라도 자, 안전하게 투자하실 수 있는 추천주를 지금 바로 하나 드릴 건데, 자, 이거는 안전한 원전 섹터에서 빠르게 올라갈 수밖에 없는 후속주입니다. 자, 요거 제가 드릴 건데 무료입니다. 이것도 무조건 챙겨 가셔야겠죠. 자, 이게 뭐냐면은 자, 항상 저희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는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자그마한 선물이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한국에서 가장 뜨거운 섹터, 한국뿐만이 아니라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가장 뜨거운 건 뭐예요? 바로 원전입니다. 자, 트럼프가 말을 했어요. 뭐라고 했습니까? 원전 르네상스 2050년까지 발전 용량 자체를 지금의 약 4배로 확대를 해 나가겠다라는 것을 행정명령으로서 확정을 짓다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예, 빠르게 상장하는 그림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지금 현재 이 발전 용량을 늘리겠다라는 이유 자체는 자, 결국에는 성장을 지속적으로 가져갈 수밖에 없는 이 AI 산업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AI 산업에는 필수적으로 필요한 게 뭐가 있습니까? 바로 이 데이터 센터 없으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예. 그런데 이 데이터 센터는 전력을 엄청나게 소비를 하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 데이터 센터만으로는 그다지 의미가 없을 수 있다. 이 전력 수요를 공급, 받쳐줄 수 있는 자, 원전 증설이 불가피한 상황, 필수적인 상황이라는 겁니다. 그러기에 따라서 결국에는 뭐다? 원전을 증설을 함에 따라 원전 원자재 수요가 급증을 하고 있는 중인데, 이미 지금 현재 미국에서는요, 자, 원전 관련주들, 원전 원자재 관련주들이 빠르게 올라가고 있어요. 한 달 사이에, 한 달 만에 우라늄주 중에 대장 역할을 하고 있는 센트러스 에너지가 어떻게 됐습니까? 지금 100% 이상 올라가서 상승을 잘 유지해주고 있고요. 고점을 어떻게 하고 있다? 계속해서 자, 상승으로 확대해 나가고 있는 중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내용들은요, 비단 지금 미국뿐만이 아니라 자, 영국도 마찬가지로 늦긴 했지만 빠르게 뭐 하겠다? 신규 원전 건설에 투자를 늘리겠다. SMR에 수조 원대 계약을 추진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예. 자, 이런 내용들이 뭡니까? 결국에는 어디서 시작됐다? 자, 트럼프 대통령이 말을 했었던 자, 행정명령의 영향으로서 시작이 됐다. 한국 시장에서는 아직까지는 발빠르게 움직이는 종목이 없지만 이미 바닥에서부터 상승이 확실하게 시작됐구나라는 정도의 종목들은 나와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우리가 뭐 해야 됩니까? 빠르게 올라가고 있는 이 우라늄 관련주의 저점 구간을 잘 매수함에 따라서 중장기적으로 수익 극대화를 만들어가는 그런 투자를 실행에 옮겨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한테 자, 올라갈 수밖에 없는 종목을 하나 가져왔어요. 자, 보시면은 딱 티가 나죠. 뭡니까? 자, 이미 앞에 있는 모든 물량에 대해서 장악이 어떻게 됐다? 끝났다. 거래량 어떻게 됐습니까? 모든 거래량을 상회하는 상승 장악형 캔들로서 주가가 갱신 이후에 추가적인 상승을 목전에 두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는 겁니다. 시가총액 보시면요. 자, 좀 있으면 1조로 넘어가는 8,200억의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자, 유통비율 보세요, 여러분들. 36%밖에 안 돼요. 여러분들이 걱정하시는 뭐 overhang 리스크라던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어느 정도 자유로울 수 있는 상황이라는 거고, 그만큼 올라가는데 방해 요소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섹터는 당연히 국내 우라늄 점유율 자 1위를 차지하고 있는 우라늄 관련주고, 자 상승률, 저는 여러분들의 수익률을 단기적으로 가져가시는 분들은 최소 350%, 나는 시간이 좀 많다, 나는 묵어두고 계속해서 대응해 나가면서 확실한 수익 좀 챙겨가겠다고 하신 분들은 자 15배 수익까지도 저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은 여러분들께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드려야 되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따로 전달을 해드릴 거예요. 자, 받아가시는 방법은 항상 제가 여러분들께 대응 도와드릴 때 말씀드리는 제 개인 번호 010-4920-8706번이죠. 자, 이쪽으로 히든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놓으시면요. 자, 저는 당장 내일부터 대응 시작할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 단순히 여기서 매수하셔야 됩니다 라고 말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뒤에 후속적인 대응까지도 함께 해 나갈 거니까, 자 이제부터 올라가기 시작하는 상승 초입에 있는 이 히든주 여러분들 꼭 받아가셔서 확실한 수익 전환, 그리고 중장기적으로 수익을 쌓아가는 투자를 진행하실 수 있었으면 정말로 좋겠습니다. 자, 지금 빠르게 남겨놓으셔야지 제가 선착순으로 순차적으로 논아드릴 수 있으니까 빠르게 요청하시고 받아가신 분들께서는 전부 다 성공적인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 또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최프로였습니다.